나라 경제까지도 어려웠다 한 것은 딴 쪽으로 이야기를 하지 사드하고 연관지어가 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 기자들도 그냥 들리는 소리만 기사 쓰지 이런 내용을 사드 취재하러 온 사람조차 기자도 이 내용을 모르고 있더란 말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현실.
시작할 때마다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운명이다. 우주를 움직이는 힘은 거대하나 보이지 않으며 우리 각자는 한 마리 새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잊지 말아라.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지각해줘야 돼.
아내와 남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일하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 기대와 관덩이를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
삼월 십팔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민주당 대구시당 앞에서 예, 사드 배치 정식 배치 예, 추진 중단 촉구 기자회견 및 규탄대회가 있습니다.
어, 왼쪽으로 조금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 싶어서 왼쪽으로 들어갔는데 거기가 기지 아니었어요.
철조망을 사이에 두고 어, 같이 갔던 일행들이 저를 구하겠다고 왔지만 이미 나는 그 철망 안으로 들어가 버린 상황이고 이렇게 서로 손만 이렇게 뻗친 채 잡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 제가 문득 든 생각이 그 지금 북한과 한군이, 한국군이 서로 마주보면서 철망을 걷어내고 있는 상황에 여기 소성리에 주민들이 농사 짓고 나물 뜯고 이렇게 하던 그곳을 철망, 철조망으로 가로막아 놓고 우리가 같이 갔던 주민들끼리 이렇게 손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철망을 막아놨던, 막아놨던 그 사실이 서글펐고 이전에 주민들이 돌던 그 길을 무단으로 너희들이 막아놨으니 어, 국방부가 먼저 조사를 받아라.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당신의
사랑해
사랑에
나무꾼.
만상에 귀한 원앙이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걷자.
닭똥집이 벌벌벌 닭다리 덜덜덜 한숨 따라 지친 몸 소주로 달래네. 세상은 삐까번쩍 거꾸로 돈다네. 제자리 찾아간다네. 깡소주에 문어발 생맥주 노가리 새옹지마 인생사 속이고 노가리.
세상은 삐까번쩍 거꾸로 돈다네. 제자리 찾아간다네.
비지땀이 삘삘삘 연락이 돌아도 연놈의 통장에 잔고네. 발바닥이 박박박 닳도록 뛰어도 앉으나 서나 제자리. 홍합탕이 허벌레 파전이 파김치 인생 무상 세상사 속이고 도가리.
세상은 삐까번쩍 거꾸로 돈다네. 제자리 찾아간다네.
닭똥집이 벌벌벌 닭다리 덜덜덜 한숨 따라 지친 몸 소주로 달래네.
세상은 삐까번쩍 거꾸로 돈다네. 제자리 찾아간다네.
비지땀이 삘삘삘 연락이 돌아도 연놈의 통장이 잔고네. 발바닥이 박박박 닳도록 뛰어도 앉으나서나 제자리. 깡소주에 문어발 생맥주 도가리 새옹지마 인생사 속이고 도가리.
세상은 삐까번쩍 거꾸로 돈다네. 제자리 찾아간다네.
세상은 삐까번쩍 거꾸로 돈다네. 제자리 찾아간다네.